안녕하세요. 모두의오늘 대표 개발자 최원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블로그의 맥락 매칭 도입 이후 글쓰기에 있어 가장 중요하게 신경 써야 할 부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맥락 매칭이란 쉽게 말해 네이버 검색이 사용자의 검색 의도를 파악하고 그 의도에 맞는 글을 보여주는 알고리즘을 말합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더 만족스러운 검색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블로그 운영자들도 이에 맞춰 글을 작성해야 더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선 글을 작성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사용자의 검색 의도를 분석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제주도 여행이라는 키워드를 검색하는 사람이 단순히 여행지를 검색하는 것인지 아니면 특정 관광지에 대한 정보를 찾는 것인지 아니면 맛집을 찾는 것인지에 따라 전혀 다른 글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 검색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글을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검색 의도를 파악한 뒤에는 해당 주제에 대해 깊이 있는 내용을 제공해야 합니다. 간단한 정보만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에게 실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내용을 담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제주도 여행에 대해 글을 쓴다면 단순히 관광지 목록을 나열하는 것보다 그 관광지의 특별한 점, 주변 맛집, 교통정보 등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사용자들이 만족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네이버 검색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글의 흐름과 맥락을 잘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글이 너무 산만하면 사용자가 집중하기 어렵고 검색 알고리즘에서도 낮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글을 쓸 때는 서론, 본론, 결론의 구조를 명확히 하고 각 문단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예를 들어 서론에서는 주제를 소개하고 본론에서는 구체적인 내용을 다루며 결론에서는 전체 내용을 요약하고 마무리하는 방식으로 글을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용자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용자가 어떤 정보를 원하고 어떻게 제공하면 만족할지를 항상 염두에 두고 글을 작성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댓글이나 방문자 분석 등을 통해 사용자의 반응을 체크하고 필요한 경우 글을 수정하는 과정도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댓글에서 특정 정보가 부족하다는 의견이 있다면 그 부분을 보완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블로그 성장에 적합한 키워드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